안녕하세요. 생활의 지혜를 전해드리는 꾀람쥐예요. 오늘은 제가 즐겨 먹는 양배추 쉽게 찌는 법 알려드릴게요. 양배추는 생으로 먹는 게 가장 건강에 좋은 섭취 방법이지만 생으로 많은 양을 먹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죠? 여러분은 어떻게 드세요? 저는 양배추를 자주 익혀서 먹는데 아마 대부분 양배추를 물에 푹 담가서 삶거나 찜기에 올려 찌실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찜기에 올리지 않고도 영양가 손실을 최소화하는 정말 간단한 양배추 찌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양배추를 썰어 물에 담가두면서 한 장 한 장 떼어 물에 씻어주세요. 씻을 때 미리 잎을 크기대로 정리해가면서 씻으면 깔끔하게 정리된 형태 그대로 찔 수 있어요. 이대로 냄비에 넣어주면 되는데요. 이때 물은 소주잔 하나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바닥에 물이 아주 조금 깔릴 정도만 넣어주고 약불로 불을 켜주세요. 아삭한 게 좋다면 12분 정도, 부드러운 게 좋다면 15분 정도 두시면 돼요. 기다리는 동안 같이 먹을 고기와 쌈장을 준비할 건데요. 쌈장에 쌈을 싸도 맛있지만 저는 돼지고기와 찰떡궁합인 갈치 속젓도 함께 준비했어요. 청양고추를 다져 넣고 참기름을 조금 뿌려주면 끝! 같이 쌈을 싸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양배추를 꺼내볼게요. 딱 먹기 좋게 익었는데요. 양배추가 위장병에 좋은 거 알고 계시죠? 양배추도 이런 방법으로 찌면 번거롭지 않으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양배추 자주 챙겨 드시면 좋아요.